이곳은 성신여자대학교 운정그린 캠퍼스 대강당입니다. 최대 오백 명까지 수용할 수 있는 이곳에서 남북 학생들로 이뤄진 합창단원이 이수영 감독의 지휘 아래에서 합창을 할 예정입니다. 관객석을 채우기 시작한 관객들은 청장년, 노인 등으로 다양한 구성을 보였습니다.
오늘 이 행사는 특별히 또 탈북 대학생들이 우리 캠퍼스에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그 친구들과 하나 되고 또 하나 되어서 더 나아가서 통일을 꿈꾸는 그런 자리를 어, 한번 작게 마련해 볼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준비하게 된 공연입니다. 핵무기 뭐 개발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열악한 인권 상태라든가 그런 것들에 대해서 굉장히 부정적인 생각이 또 통일에 대한 부정적인 생각까지 이어지더라고요. 그런데 저희 단체는 이제 어떤 북한의 정권과 주민을 분리해서 보는 시각이 가장 정확한 시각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런 뭐 정치 체제 아래서 신음하고 있는 그런 북한 주민의 고통들에 대해서 우리가 좀 관심을 갖고 우리가 그 개선을 위해서 좀 노력해야 하지 않나라는 그런 인식이 바르다고 생각합니다. 어, 이제 본격적으로 공연이 시작이 될 텐데 어, 정말 열심히 준비를 테니까요.
합창 콘서트는 북한인권학생연대 대표의 인사가 끝나고 본격적인 공연이 시작됩니다.
힘찬 박수로 한번 공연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약 칠십 분 동안 열여섯 곡의 노래뿐만 아니라 여섯 차례의 뮤지컬도 포함되어 있어 보통의 합창 콘서트와는 다른 공연 형식을 보여줍니다. 운명적인 사랑을 하게 된 남과 북의 남녀는 현실의 벽 앞에서 그들의 사랑을 좌절당합니다. 하지만 미래에 다시 만나게 되는 둘의 모습을 그린 내용의 콘서트는 남녀의 사랑을 통해 남과 북의 분단 현실을 떠올리게 하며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남북관계를 좀 그냥 추상적으로만 좀 먼 얘기로만 생각을 했었는데 좀 이번 계기를 통해서 더 마음속에 와닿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 네, 아무래도 조금 요즘에는 많이 좀 개인주의와 또 이기주의 이런 게 있어서 우리 민족보다는 자기 자신을 먼저 생각하는 게 많아서 좀 우리의 역사를 돌아보고 좀 어, 북한이 우리 남한에 또 어떤 어, 관련이 있는지 또 전쟁에 대한 생각과 또 이 통일에 대한 생각들을 더 깊이 있게 또 생각을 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무대에서의 공연이 끝나고 무대 바깥에서 한 차례 공연이 더 이어집니다.
관객과 한층 더 가까워진 거리에서의 공연은 관객들의 환호와 박수를 자아내며 합창으로 꿈을 꾸다 콘서트의 끝을 장식합니다.
어, 일단은 북한의 인권이 참혹하다라는 사실을 전하고 싶었어요. 이를 통해서 북한 인권 문제에 우리가 더 많은 관심을 가져야지 우리가 원하는 통일이 비로소 이루어질 수 있다라는 점을 알리고 싶었습니다.
이번 계기를 통해서 한국은 이제 친구도 있으니까 친구들이 또 친구들을 데리고 와서 조금 더 확산돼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북한 인권에 많이 관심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이번 합창 콘서트는 무감각해지던 남북 관계에 대해 다시금 상기시켜주고 깊은 생각에 잠기게 해주는 좋은 계기였습니다. 앞으로도 이러한 행사가 자주 개최되어 북한 인권과 남북 관계 개선에 한 걸음 더 나아가길 기대해봅니다. 지금까지 리얼코리아 티비 전재훈입니다.